이게 평생을 정말 이 노동운동을 해오면서 이대로 멈추기가 아까워가지고 이게 오히려 가장 나쁜 게 그 김동길 교수 말 맞다나 방관자가 가장 나쁜 사람 아닙니까? 안 그래요?
그렇죠.
예. 그거 보셨죠? 중국의 사십사 번 버스요?
예, 예, 그거 벌써 봤죠.
예. 지금 국민이 그렇게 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주 가슴 아픈 일이
저 스스로 방관자가 사십사 번 버스에 승객이 되지 않고, 않기 위해서 이래 하는데 사실 어제도 보셨죠?
맞습니다.
사십구 퍼센트 젊은이들이 앞으로 결혼 생각 없고, 어, 저기 뭐야, 자식 낳을 생각 없다고, 그죠? 대한민국 희망이 끊긴 나라입니다.
사십구 퍼센트요? 아, 참 큰일입니다.
예, 그래 지금 여기 지금 대한민국에 그래, 어, 어찌 되더냐 공업도시라고는 울산의 기업들이 줄줄이 지금 다 도산하고 있고 문을 닫고 있는 이 상황에서 있잖아요. 문제가요, 지금 민주노총이 이러고 있거든요. 지금 민주노총이 청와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뭐 그 미리 한 거를 이거를 밝혀야 됩니다. 이건 지금,
아니, 그, 저기, 참, 그, 어, 노총, 어, 양대 노총, 삼 개 노총 중에서 제삼 노총은 그, 제외를 하고 양대 노총만 불러가지고 그 회동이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예. 예, 노사정위원회도 이번에 문성현이가요, 양대 노총만, 에, 노사정위원회에 초청하고, 엄연히 우리가 삼 노총 아닙니까?
네,
예? 십만 명 갖고 있는 노조가 공무원 노조고 뭐 전교조 몇십만 명 갖고 있어도요, 노총이 아니잖아요.
네,
우리 전국 노총만 삼 노총이거든요. 나라에서 인준해주는. 그런데 왜 그 저 청와대나 왜 노사정위원회에서 왜 참석을 안 시킵니까? 이거는 보수를 철저하게 배제시킨다는 거거든요.
그러,
좌파들 정부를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그러게 말입니다.
예, 예.
그런 의도로밖에 해석이 안 되겠네요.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노사정위원회에다가 우리도 참여 원한다고 그러면서 공문 발송하고 이래 했는데, 우리가 저기, 저기 뭐야, 노동부에도 항의하고 이래 했는데, 이게 나라가 걱정입니다, 지금. 예. 희망이 없고 대한민국이 이제 여기서 결국은 멈췄습니다.
예, 지금 뭐 상당히 급속도로 악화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경기 문제도 굉장히 침체가 되고 있는데 울산 상황이 굉장히 안 좋다며요.
울산이 전국 부자도시라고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지금 울산에요, 아르바이트 구하기도 힘들고요.
네네.
하물며 좀, 어, 아줌마들, 신랑들 여기 뭐, 어, 지금 실직해갖고 민주노총 때문에 그 놀기 뭐 해가지고 식당 이런데 서빙하거나 주방에 일하는 이러한 가사원에 이런 데도요, 지금 일거리가 없다고 그럽니다.
이게 모두가 민주노총 지금 칠천오백삼십 원, 칠천육백 원 이게요. 일본의 평균 지금 최저임금이 칠천육백 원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똑같습니다. 지디피가 일본의 반밖에 안 되는데 그래. 예? 이게 대, 나라입니까 이게?
예.
이게 민주노총의 나라이지 국민의 나라입니까? 젊은이들 이거 꿈 다, 어? 지금, 예, 멈추게 만들고 실업자 양산시키는 민주노총을 갖다가 왜 정부에서 보호를 해줍니까? 참 가슴 아픕니다. 안타깝습니다. 지금 뭐 제가 지금도 지금 막 혼자서 지금 그 몇 군데 기업체 문 닫는데 중소기업 사장들하고 전화하면서 정말, 어, 알았다. 내가 유튜브에 내가, 어, 이렇게 호소락도 하겠다고 하면서 예, 전화를 하면서 지금 제가 막, 예, 한편으로는 예, 눈물 훔치고 있습니다.
네.
가슴 아픕니다.
그 통화하셨던 데를 직접 좀 연결을 해주시면 저희 선구자 방송에서 그쪽 그 기업하시는 분들하고 좀 통화하면서 뭐 실질적인 그 상황을 좀 한번 어, 생생하게 우리 그 국민들에게 좀 알렸으면 좋기도 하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제가요, 이, 보십시오. 이번에도 조선소 그 협력업체 근무하다가 결국은 새마을금고 강도로 변했지 않습니까? 그죠?
네.
보셨지요? 새마을금고 강도 울산에서 잡힌 거요.
네네.
울산에서 새마을금고 강도가 일어난 거 거제도 가서 잡혔지 않습니까? 이 친구가 그래 조선소 협력업체 근무하다가 조선업체가 불황이 되놓으니까 결국 나와서 강도질밖에 더 합니까? 이게 현실입니다.
아, 너무 정말 가슴 아픈 일이네요.
그러니까 제가 나중에 예 거기 전화번호를 가르쳐 줄 테니까 현재 그 지금 뭐 직원들도 수십 명씩 예, 하고 공장도 수천 명 수만 평 가- 사가지고 있다가 지금 뭐 도산 앞두고 지금 예 이게 대한민국에 누가 예, 예, 지금 제가요 그쪽하고 통화를 하십시오.
네. 아, 그쪽에 좀 연결을 좀 해봤으면 좋겠네요, 정말로.
내가 전화번호 가르쳐 줄 테니까요.
예, 예. 아, 여보세요?
예, 예, 말씀하십시오.
아, 예, 백 대, 백 대표님이시죠?
네네.
예, 울산에서 뭐, 그, 기업을 하고 계시는 모양이죠?
예, 울산에 기업도 하고요.
네.
공장은 저희들이 경주에 있습니다.
아, 경주에 고향, 고- 공- 공장이 있으시군요.
예, 예.
그러면은 어떤 업종의 에, 사업을 하고 계신 거였습니까?
저희들은 저 조선기자재하고 그 건축물 저 철골들하고 이런 것들을 제작을 해서 오면 페인트를 하는 페인트 도장업입니다. 저희들이 하는.
아, 도장업을 하시는 거군요.
네네.
그러니까 조선이라 그러면 배 만드는 데 들어가는 어떤 그, 에, 에, 부, 부속이라든지 자재들, 그런 것들을 이제 에, 칠을, 그러니까 도장을 해서 이제 납품을 하시는 모양이군요.
그렇죠. 예. 예. 네, 맞습니다. 네네.
아, 얼마 동안 그 사업을 하셨어요?
이제 이 년 한 삼, 한 사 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 그렇게 오래된 저기는 아니시네.
네네.
아, 그런데 지금 어떤 뭐 폐업 절차를 밟고 있다고 그러시는 것 같던데 맞, 맞습니까?
예.
아, 지금 어떤 회사의 그 직원 규모는 얼, 얼마나 있, 있으신데요?
저희들이 작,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 삼십 명 정도 됐는데, 지금은 한 열세 명 정도로 줄었습니다.
아, 예. 아, 어떤 그 초기에 시작했을 때하고 지금, 어, 이천십팔 년 지금 일월인데요.
네. 예.
이 어떤 그 과정 속에서 어떤 그, 뭐, 어, 그 경기가 안 좋아서 이제 물론 그렇게 되겠는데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예. 그, 저희들을 이제, 그 시작부터 과정을 말씀드리면요. 제가 여기에 한 십칠 년 동안 이쪽 종사업을 그 계속 일도 하고 현대조선, 현대미포조선도 다니고 현대중공업도 다니면서 이런 이 페인트 업종의 이 노하우를 계속 심어와서 제가 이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 만들면서 제가 그런 노하우들을 이용해 가지고 이 회사를 설립을 했는데, 그리고 그런 것도 해가지고 저희들이 지금 특허까지 내놓은 상태입니다.
네, 네.
이게 특허 기술이 어떤 거냐면, 이 움직이면서 무빙으로 된 히팅 룸을 저희들이 이 특허로 출원해 놓은 상태예요. 예, 그러면서 지금 이 어려운 과정은 저희들이 지금 조선 뭐 침체다든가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조선 기업이 침체해서 그런 것보다는 저희들은 이 철로 된 제품은 다 도장을 합니다. 그래서 조선 쪽뿐만 아니라 현대 중, 현대 자동차 부분, 뭐 자동차나 뭐 건설, 화학 이쪽 계통도 저희들이 일을 하고 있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뭐 크게 작년까지만 해도 매출이
네. 거래선이 그 좀 어떤, 어, 하- 치중된 게 아니고 다변화돼 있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뭐 조선 쪽이 힘들다 해서 저희들이 작년에도 조선 쪽이 힘들었는데도 매출을 이십구억까지 올렸고, 지금 십칠 년도에도 삼십억이 넘었습니다, 매출을.
어, 네.
그렇게 했는데도 지금 힘든 과정이 이런 저희들이 이제 특허를 내면서 이 기계 장치를 설비를 하게 됐어요.
어,
그 설비하는 금액이 한 십억 정도 넘게 들어가는 부분이고, 그 십억 넘게 들어갔지만 운영비가 상당히 또 부족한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이 너무 초창기 기업이고 또 이제 자금들이 또 너무 없다 보니까 저희들이 힘든 이거 힘든 과정을 겪고 있는데, 지금 저희들이 원래 신보나 뭐 기보나 이렇게 통해서 이제 이런 기술이 있으니까 어, 저희들이 문을 많이 두드렸어요.
네.
기보 같은 데서도 좀 도와달라고.
음, 네, 네, 네,
근데 문전박대를 좀 많이 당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조선 쪽도 힘들고 조선 쪽으로 치부해버리더라고요. 이제 조선 쪽은 일을 하니까 조선 쪽도 힘들고 또 삼 년 이내 기업이고 너무 이제, 이제 기업이 아직까지 탄탄하지 못하다 해서 어, 문전박대를 당한 상태입니다.
네, 음.
뭐 매출은 계속 꾸준히 올라가고 있지만, 예, 이제
그러니까 어떤 지금 일의 어떤 수주가 없어서라기보다도 지금 신규 어떤 그 투자, 시설 투자한 그 부분과 운영 자금에 대한 어, 부분이 지금 어, 뒷받침이 안 되다 보니까 어, 어떤 그 더 이상 끌고 나가기가 어렵다라는 그 상황에 직면해 있는 모양이죠.
네, 네. 그렇죠. 이제 그것도 있고, 뭐, 이제, 매, 어, 매출처에 대한 뭐, 수급 문제라든가 그런 것도 저희들이 맨 파이널 공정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게 크게 작용한 건 아니었거든요.
음, 네,
일단은 뭐 지금 다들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수급이 조금 늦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음,
사실이지만 지금 저희들은 기술료 해가지고 계속 기술을 계속 유지시키면서 지금 이 추운데도 보통 우리가 칠을 하면은 한 사, 일주일이나 뭐 그 정도 걸릴 일을 저희들은 하루 만에 다 끝냅니다.
음, 음,
그런 아이템을 만들어 놨는데도 지금 사용을 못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음. 어, 그러면 상당히, 어, 그런 측면에서 어떤 그, 어, 강점이 있으신, 예, 그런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그, 어, 어려움을 겪고 있으신 거네요.
예, 네네. 근데 저희 예, 저희들도 뭐 경북 도나 시나 이 시 자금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쪽에도 문의도 해보고 또 받아도 봤습니다.
네, 네.
이 시 자금을 저희들이 이, 이억을 저희 이번에 이 작년에 저희들이 받아가지고 그 시자금 같은 경우는 받아봤자 소용이 없어요. 은행 들고 가면 그 이 시자금 받을 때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뭐 기업 이 경주시 같은 경우에는 열 개 안에 이 자료를 넣었을 때 열 개 안에 다 손꼽히해야지만이 그게 시자금이 떨어지거든. 배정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어렵게 받아가지고 가면 뭐합니까?
네.
이게 은행 가면 저 신보나 기보나 보증을 받아오라 그래요. 보증서 없이는 이 직대가 이제 그것도 핑계 대는 거예요. 은행도 또 핑계를 대는 거예요. 그 또 조선 쪽이고 뭐 또 이제 삼 년 기업이 아니고 뭐 이런 신규 기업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 바로는 못 해준다. 뭐 이런 이런 핑계를 계속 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은 같이 기술로 하고 이렇게 매출도 올리고 있지만 정작 따지는 거는 은행이나 뭐 기보나 이런 데 다 가면은 따지는 거는 그 이 기술력이나 이런 걸 보지 않습니다. 마당 텅 빈 데는 실질적으로 막 기보 같은데 그냥 삼 년 기업이고 뭐 이상 기업이고 뭐 돈 계속 많이 빌리고 잘 갖고 있으니까 그런 데는 해주고요. 우리 같은 막 크는 기업들은 솔직히 커나가기 힘든 상황입니다.
음, 네,
그런 뭐 기술력이라든가 이런 걸 다 내세워도 예, 그냥 은행에서는 그냥 숫자만 갖고 놀지 더 이상 뭐 이렇게 더 쳐다보는지는 않더라고요.
네, 네. 음. 예.
예,
그러면은 지금의 그 상황이 그 정권이 바뀌면서의 어떤 그 영향이 있는 건가요?
네. 정권 바뀌어서 영향은 좀 크다고 봐야 될 수도 있죠. 왜냐하면 중소기업 뭐 살린다고 했지만은 지금 중소기업들 대출 받으러 가면 저희들뿐만 아니라 다른 뭐 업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대출 받으면 대출 받기가 거의 하늘의 별 따기 정도 수준입니다.
음.
예, 그, 그만큼 뭐 규제는 풀었다 하지만 절대 규제 풀린 게 아니거든요.
아, 변화가 없- 변화가 없고 오히려 더 악화돼 가고 있는 그 느낌을 받으시겠네요, 그러면.
매스컴에서 네, 예, 맞습니다. 있는 데는, 있는 데는 돈 도로 풉니다. 그럼 없는 사람이 돈 빌리는 거지, 있는 데는 누가 돈 빌리려고 하겠습니까?
음, 그렇죠.
근데 있는 데는 은행들이 더 오히려 돈 더 빌려가라고 난리고, 이게 무슨 나라입니까, 이게.
음.
예.
그러면은 우리 그 저기 에, 백, 백 대표님의 그 기업의 경우는 그렇고 주변 기업들의 사정은 어떻습니까?
주변 기업, 예, 주변 기업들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이게 전부 우리나라에서 업하기 다 싫답니다. 이게 왜냐면 지금 저 최저임금이 올랐지 않습니까?
네, 계속 지금 예,
최저임금 오르면 그, 그 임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최저임금 오르면 기존에 다니는 사람도 저희들은 기술업이에요. 기술자들 다 데리고 쓰고 있는데 기술자들이 최저임금 오른 이제 온 신, 어, 어, 신, 그, 저, 어, 신입한테는, 그, 저, 칠천 얼마를 주고 있는데, 지금 기술자들 구천 얼마란 말이에요.
음, 신입.
당연히 따로 등달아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 사람들이 가만히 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들까지 올려주면 이 퇴직금만 해도 엄청나요. 이 퇴직금 겁나서 작년에 업을 접은 사람들도 많아요, 주위에.
어, 아, 그냥 그냥 붙들고 있다가 나중에 그냥 덤태기 쓰겠다 싶으니까 아예 그냥 일찌감치 에, 어, 폐업을 하신 분들이 벌써 있다는 얘기죠.
왜냐면 이번 연도, 예, 맞습니다. 그렇죠. 많습니다. 예, 예. 그, 저, 그 금액이 너무 차이 나기 때문에 퇴직금 차이만 해도 엄청나거든요.
음,
그래서 뭐 십 년 근속, 연속 근무한 사람들은 그 감당해 보십시오.
그렇겠네요.
엄청나다니까요. 그 금액이.
음,
예. 뭐, 뭐, 뭐 좀 중견기업들은 어, 금액이 엄청나더라고요. 그 퇴직금이. 그, 그거 없어가지고, 그거 겁나가지고 작년에 바로 폐업하신 분들도 많아요, 주위에 보면.
아, 그렇군요.
예. 그럼 저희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기존에 있는 이 기술자들이나 뭐 기존에 있는 여- 우리 조공들 이렇게 돈 전부 다 같이 올려줘야 될 부분이니까 이게 엄청난 타격입니다, 이게.
지금 그러면은 지금 문재인 정부가 어, 지금 어떤 그 시장의 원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지 않고, 예, 무턱대고 어떤 그 뭐 민주노총의 요구사항을 이제 맞춰주다 보니까는 지금 이런 크, 커다란 부작용이 일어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지금 감당 못하게 생겼네요.
예. 그렇죠. 이게 형평성에, 예. 그렇죠. 이 제조업을 지금 웬만하면 다 안 하려고 해요. 왜냐면 지금 경기는 낮아지, 경기는 지금 나빠져 있으니까 오히려 제품 단가는 더 때려, 더 내려가요. 왜냐면 전부 다 서로 하려고 그러잖아요. 일이 없다 보니까 뭐라도 하려고 공장은 유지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제품 단가는 당연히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네.
일본이나 미국이나 이런 데 보면 중소기업들이 정말 밀림처럼 쫙 펴져 있잖아요. 우리나라 안 되는 게 뭡니까? 지금 제품 단가를 일본이나 미국 같으면은 최하 단가를 딱 지정해 놨어요. 그 이상 단가는 못 내려가게 돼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는 무조건 입찰제입니다.
음,
입찰제 하면은 서로 제일 낮은 단가 써야지만이 그 물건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무조건 낮게 가져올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이 차, 삼 차 떨어질 때는 그 단가가 어떻게 맞춰집니까? 안 맞춰지지. 울며 겨자 먹기로 가져오면 그게 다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다 지금 다 넘어지는 상황이 다 그런 도미노처럼 다 넘어지고 있어요.
아, 참 매우 심각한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네요.
그런 상황입니다. 엄청나게 심각합니다. 예, 예, 엄청나게 심각합니다. 이게 지금 피부로 당장에 못 느껴서 그렇지, 저희들 기업뿐만 아니라 주위 기업들이 지금 뭐, 제가 지금 세무서 가도 한 오십 번째 줄을 서요. 근데 그, 거의 대부분이 폐업하시러 오셨더라고요. 저는 다른 볼일로 보러 갔는데 가니까 거의 대부분이 폐업하시더라고요.
어,
아, 상당히 안타까워요, 이 부분이.
어, 세무서에 폐업 신고차 어, 이렇게 오신 분들이 많다는 얘기죠?
예, 예, 그만큼 많다는 거죠.
아, 참 그 걱정이 참 많은 어, 대한민국의 지금 어, 자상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예, 이 제가 주위에 아시는 분들도 이 제조업을 못하고 다른 나라 갈, 이 중소기업인데도 다른 나라 갈 생각하고 있어요. 대기업이, 대기업들도 다른 나라 가서 성공을 잘 못하는데 그래도 다른 나라 가려고 지금 준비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그 정도로 참 힘듭니다. 우리나라의 기업 해먹기가.
지금 그 울산의 상황이나 뭐 또 다른 지역의 경주의 상황이나 또 다른 타 에, 도시의 상황이나 별반 다를 게 없겠죠, 그러면?
예, 제가 울산에 이 울산 기업 쪽에 상당히 오래 있었어요. 제가 십칠 년 동안 이 건물을 울산 지역에 했기 때문에 울산에 기업하시는 분도 있고 지금 뭐 사-, 씨이오 하시는 분도 있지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도 있고 있지만 상당히 힘들어합니다, 지금. 그 주위 분들이 뭐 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기업 운영하는 부분은 다 똑같은 소리를 해요.
네, 네,
어렵든 안 어렵든 똑같은 소리를 합니다.
음,
예, 기업하는 사람들은 지금 상당히 지금 어떻게 보면 제일 위기에 처한 입장이죠.
네.
예.
어떤 참 그, 어, 그 돌파구가 어, 이제 열려야 되는데 그 가장 큰 원인은 이런 말씀을 하시고 싶으실 것 같은데 정치의 안정이 예, 먼저 우선돼야 되는, 우선시 돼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싶으실 것 같은데 맞나요?
예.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이 기업, 물론 이 노동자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노동자가 있어야 당연히 기업도 있고, 기업이 또 있어야 노동자가 있지 않습니까? 뭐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이, 이 싸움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기업을 살려주셔야, 저도 그렇거든요.
네.
저도 노동자의 입장으로 제가 십칠 년 근무를 했었고, 제가 그렇잖아요. 우리 사장이 배불러야 저는 이 녹봉을 받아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장님 배부르면 또 보너스까지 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더 열심히 일을 하고, 그렇게 저도 이렇게 걸어왔는데, 지금 보면 뭐 기업들이 무너지고 있으니까, 그, 거기에서 나온 사람들은, 노동자들은 또 어디 갑니까? 또 그렇게 또 힘들게 또 기업을 또 찾아야 될 부분이고, 여러 가지 악순환입니다. 그래서 이 정책적, 정책성으로 보자면, 이 일단은 중소기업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다시 한번 살려주시고, 거기에 좀 맞춰서 노동자들도 생각해야 되는데, 이 너무 형평성에 좀 안 맞게만, 이 정말 민심만 얻어가지고 표심만 얻어가지고 그렇게 돌리는 정책은 저는 솔직히 많이 반대합니다.
음. 지금 비정규직을 정규직화 시켜가지고 막 그냥 어, 어, 인기를 얻고 하는 그런 포퓰리즘 정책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에, 어떤 비판이 많으시겠네요.
아유, 당연하죠.
기업하는, 기업하는 입장에서는.
아유, 당연하죠. 근데 비정규직도 저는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 격차가 없으면 실질적으로 다 어느 정도의 격차, 이 우리가 이 자본주의 사회에 격차가 없다 보면 그 누가 올라가고 싶어 하겠습니까?
예.
가만히 있어도 돈 들어오는데 맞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노력이 없단 말입니다. 서로의 노력이 없다 보면 어, 다 똑같은데 누가 일을 하려고 하겠어요. 어느 정도만 유지만 하면 되는 거지. 일하고 온 사람들도 다 똑같아요. 시간만 때우고 집에 가면 된다 이 생각으로 하고 있단 말입니다. 저는 이 비정규직은 솔직히 어느 정도 선은 물론 어느 정도 선은 풀어주는 것도 있겠지만 그것도 있어야 되고 당연히 그만큼 시간이 흐르면은 비정규직 당연히 올려주고 정규직 해야 되겠지만 근데 분명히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야지만이 같이 발전할 수 있는 거지.
음.
예, 하나만 또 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비단 뭐 이제 그 이런 그 기업을 하시는 입장에서 예, 그런 쪽에 애로사항을 지금 어, 절감을 하고 또 수십 명의 그 직원들을 이렇게 이제 데리고 계시면서 어떤 그 또 이 국가에 뭐 이바지 했다면은 하- 하셨을 텐데 지금 눈물을 머금고 또 인원을 어, 직원들을 줄이고 또 줄일 뿐만 아니라 지금에 와서는 폐업까지 예, 절차를 밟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니까 좀 음, 너무나 이제 마음이 아픈 그런 그 모습을 우리 국민들이 지금 이제 소식을 좀 들으면서 어, 함께 네, 마음 아파하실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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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무튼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 그렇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에, 말씀해 주시는 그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 소식을 좀 함께 유튜브에 좀 공유를 해서 어, 빨리 어떤 예, 어떤 수 양당 간에 좀 예, 수 수가 좀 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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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여하튼 뭐, 잘 사는 <laughs> 대한민국을 만들어주기 바라겠네요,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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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전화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히 계세요. 네. 그
네.
예.
저기 지금 선구자 방송에서 계속 어, 대통령과 어, 이재용 부회장하고 손상대 사회자님한테 엽서 보내기 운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 예.
지금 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손상대 사회자 천안으로부터 직접 얘기를 들으니까 지금 한 백여 장의 엽서를 받았다고 이렇게 어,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네. 그럼요, 그럼요.
근데 이제 그 대통령님은 더 많은 엽서가 이제 갔을 텐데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어제 이제 우리 그 어, 대변인님께서도 또 어, 엽서를 들고 포즈를 취해 주셨지만은 어, 참 대통령님 생각하면 우리 각별한 어떤 그 애틋한 마음이 계실 텐데 예, 엽서 보내기가 좀 지속적으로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그렇습니다. 어, 윤창중은 어, 누가 무슨 말을 하든 간에 박근혜 대통령의 어, 첫 번째 인사입니다. 그래서 윤창중은 전 지금까지 세상이 다 바뀌어도 윤창중은 아, 바뀌지 않는다. 윤창중은 초지일관 아, 정치적 의리를 지킨다는 이것은 저의 참 신념이고 어, 저의 신앙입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 겨울에 이 엄동설한에 참 서울구치소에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을 생각하면 정말 가슴이 미어지죠. 그래서 참 여러분들의 많은 참 그, 어, 참 그 이 엽서, 엽서를 좀, 어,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 하고, 또 우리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정말 억울합니다. 참 이분 너무너무 억울한 거고, 대한민국을 먹여 살리는 이 삼성에 대한 이 정치 보복 참 생각하면 참 이가 갈리는 거고, 그다음에 우리 사회자 우리 손상대 우리 회장 이 참 감옥 생활 하고 있는 거 참 너무너무 억울합니다. 그러나 아, 사필 규정이라는 것을 항상 우리가 믿고서 잊지 말고서 아, 참 우리 세 분이 잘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좀 견뎌내 주실 것을 기도드리고, 또 우리 또 밖에 계시는 우리 태극기 우리 세력도 좀, 어, 참 어렵겠지만은 엽서 한 장이라도 보내주시는 그런 참, 어, 참 애국심 참 지금 그러고 계시죠. 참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강가에서 날 달리던 성부자 어느 곳에 거친 거미 깊은.